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야곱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지 못하고 세겜이라는 땅에서 살게 되는데 시간이 흘러가지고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서 야곱의 유일한 딸이었던 디나가 자라서 성인이 됩니다. 그리고 그 세계, 세겜의 땅을 보러 나가게 됩니다. 그러다 하몰이라는 사람의 아들 세겜이라는 사람이 디나를 보고 한눈에 반해서 그녀에게 안 좋은 일을 행합니다. 이후 자기 아버지에게 가더니 디나를 너무 사랑한다면서 디나하고 결혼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몰은 야곱에게 가서 이야기를 하고 야곱과 그의 모든 가족들은 디나가 겪은 일 때문에 근심하고 괴로워합니다. 여기서 디나가 세겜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보다는 안을 들여다보다 라는 말로, 즉 매우 세심히 관찰하다, 배우다, 즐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세겜 족속을 눈으로 보러 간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즐길 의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세겜 땅의 문화를. 이것은 아버지 야곱이 만든 상황이었었는데요. 야곱은 분명 하나님과의 약속을 했던 베델 땅에서 살아가야 하며 자녀들에게 믿음을 가르쳐줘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를 놓쳐버렸습니다. 베델이 아닌 세겜 땅에서 살게 했고, 그리고 그 안에서 믿음이 아닌 세속을 보면서 살아가게 했었던 겁니다. 야곱의 자녀들은 이를 즐거, 즐기며 살아가고 있었고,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 아니라 멀어졌고 세속에 빠져버리게 됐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들이 보고 듣는 것, 살아가는 환경들을 통해서 영향을 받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 안에 있고 믿음의 터전 안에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배 현장 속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지만 세상 가운데 있으면 우리는 세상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곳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만 탐욕과 쾌락이 있는 곳에 있으면은 우리들은 죄를 배우게 되는 겁니다. 물론 세상을 등지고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이고 그리고 죄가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곳에서 우리가 유혹을 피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환경 속에 머무를 수 있도록 우리가 신경을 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예배, 가정, 교회 안에 여러 모임들 등등 하나님의 영향을 받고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곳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그렇게 이 어지럽고 죄 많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세상의 문화에 빠질 수도 있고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나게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되었습니다. 주님, 주님을 향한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환경 속에 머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하고 깨어있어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가고 주님의 사람으로 자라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